마지막 이제 질문인데요. 목사님 또 달려가셔야 돼요. 목사님은 계속 다른 데 이제 청소년 아이들 만나러 다녀야 돼서 마지막 질문을 드리는데, 특히 이 질문은 좀 신실한 가정에서 많이 나오는 질문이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 아빠의 신앙이 좋아요.
예.
근데 애는 따라오지 못하는 거예요. 지금과 같은 온라인 예배 시기에 엄마 아빠는 막 잠자는 애 깨워서 야 예배 드려야지 좀 반듯하게 앉아. 근데 애는 계속 꾸벅꾸벅 졸고 딴짓하고 예배 재미없어하고 그래서 예배 잘 드려. 근데 애는 안 따라와요. 그래서 엄마 아빠가 속상하죠. 얘 바른 교육 시켜야 되는데 신앙 교육. 근데 애는 그것을 잔소리로 듣고 그래서 신앙에 대해서 더 마음문이 닫고 요런 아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엄마 아빠들이 힘들어서 상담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, 이 엄마 아빠들은?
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부모님이 지금 당장 그 아이들을 어떻게 보면 신앙적으로 케어할 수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. 물론 노력은 충분히 하시고 계속 포기했는 그런 식으로 포기는 말아야 되겠죠. 뭐 가정, 뭐 예배든 계속 뭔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깨우고 하는 건 필요한데, 결국은 이제 사람이 항상 부모님 말을 안 들을 때는 부모님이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한테 좀 맡겨가지고 좀 약간 훈련을 받고 이런 게 좀 필요할 때가 좀 있어요. 내가 자식은 안 된다고. 내가 키워봤자 얘는 포기했는데 결국은 포기하지 않는 사역자를 만나다 보니까 결국은 애들이 바뀌고 결국은 부모님이 놀라게 되는 것처럼 결국은 그 아이들에게 그런 사역자를 만나게 줄 필요도 있고, 물론 그 직접적으로 교회 사역자면 좋겠지만 그 아이라면 좀 믿을 만한 단체 많잖아요. 좋은 선교단체들이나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단체들, 이런 경험들에 보내서 좀 활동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교육 커리큘럼이 있는 곳에 보내서 다양한 체험들을 보내게 하고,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. 그런 것들을 잘 선용하면은 그 아이들에게 기존에 했던 방식만이 아니라 이렇게 좀 같이 재밌게 놀면서 이렇게 게임하면서도 뭔가 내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고 이런 것도 믿음일 수 있다는 걸 알아가는 좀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. 항상 기존에 약간 주입식 갖고 암기하는 식의 방식의 신앙 교육만이 아니라 뭔가 체험하듯이 놀면서 뭔가 그 안에서도 재밌게 성경을 배우고 신앙을 알아가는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게 분명 있긴 하더라고요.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장들을 좀 알아서 보내시면 좀 낫지 않을까. 물론 여전히 부모님은 계속 교회에서든 집에서든 포기하지 않고 해야 되겠지만, 우선 직접적으로 못한다면은 좀 전문 사역자, 전문 이런 단체들을 보내서 좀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것도 애들이 변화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.
왜냐면은 꼭 내가 그걸 다 케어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저도 애들 만날 때 항상 느끼는 거는 제가 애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주겠다, 공감해 주겠다 만나는 건데 그 안에서 애들이 스스로 답을 찾고 그 안에서 결국은 난 들어준 것밖에 없는데 뭐 감사하다고, 뭐 위로받았다고, 막 회복됐다고 <laughs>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제가 못하는 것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또 그런 전문가한테 맡기는 과정들이 또 그 아이들을 온전히 자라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부모님이 그래도 애를 어쨌든 깨우고 뭐 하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때 그래도 엄청난 열심이시고 그것만으로도 결국은 포기하지 않은 부모님 때문에 그 아이가 포기되지 않지 않겠어요? 오히려 막 놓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분들 소망이 없어요, 제가 볼 때. 너무 놔가지고 내년에 <laughs> 교회 가라.
포기는 하지 마라. 포기는 하면 안 됩니다.
내년이 뭐야, 평생 안 갈 수 있거든요.
그렇죠. 포기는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포기는 절대.
그렇습니다.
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 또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제가 항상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. 잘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잘하고 있어 충분히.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잘하고 있다. 지금 내가 잘하는지 모르지만 충분히 잘하고 계시고 또 잘하고 있는 중이다. 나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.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잘하게 하시고 잘하게 하실 거라는 거 기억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와, 멋진 명언입니다.
네.
여러분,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자녀를 사랑으로 지금 하신 것처럼, 그리고 좀 더 공부 같이 하면서 이렇게 잘 키우시면은 좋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
자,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나도움 목사님, 우리 같이 박수합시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나도움 목사님, 어떻게 컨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저 그냥 페이스북, 인스타, 유튜브에 저 나도움 치면 저밖에 안 나옵니다.
네네네.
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.
예.
네.
이름 쉽죠?
네. 네, 본명입니다.
나도움입니다. 예, 본명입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